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있고 아이언맨 추가됐습니다. 아이언맨. 빠빠빠빠리 빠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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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리. 아야. 철갑. 아, 아! 아니, 이렇게 세? 와, 쟤는 왜 이렇게 세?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. 마트. 마트 가봐야지. 쟤는 조심해야지. 으악, 어디서 날 죽임? 아니, 저도 저렇게 멋있게 하고 싶다고, 나도. 우주의 정달기. 나도 아이언맨 되고 싶다고. 아메. 아이언맨이 되고 싶다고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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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안 되지, 아이언맨. 아이언맨 되고 싶어. 너무 아파요. 아니, 쟤는 어떻게 저러냐고. 하늘이요, 제발. 샤! 날려버릴 거야. 여기가 이제 맵 꼭지지. 맞다. 서울산 한번 올라가고 싶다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더 커지는 것 같은데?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... 와, 맵이 다 성이었다. 아! 그럼 더 다 가짜야, 이건. 이건 다 가짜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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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 아이언맨 절대 피해야 돼. 아이언맨을, 아이언맨을 무찔러. 아이언맨, 제발 살려. 아니, 지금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 친구야, 친구야. 오. 우와, 아파요, 아파. 아야, 아야, 아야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으, 너무 아파. 나도 보내줘. One, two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일로 와, 넌. 오, 와우. 컨트선. 야, 나한테도 좀 와라. 죽어야 할 이유. 와, 사람이! 뭐야, 이거. 우리 두 명밖에 없네. 나 혼자밖에 없어. 이거 말이 안 돼. 마인크래프트 때 이거 하자. 마마마 마인크래프트. 와, 사람 굉장히 많다, 이거. 와, 사람이! 이거 원래 이거 아니잖아. 뭐 아무도 안 보여. 여기 모래가 있어요. 이 뜻은 다 왔다는 뜻. 올라가고 있어요, 저 지금. 드디어 성을 발견했다. 드디어 성을 발견했다. 성! 나무 제작 시작. 나무 찾아라, 나무. 이 마을도 누가 정복했구만. 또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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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각. 아, 이거 엄지 아파. 거야. 두 개면 충분해. 바로 제작대를 만들어 버립니다. 제작대 다 합칠 수 있으니까. 이 세 개로 다 만들어 막 되지.
아주 어둡죠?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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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. 도도도 어두워. 아주 어두워요. 오, 또가? 누가 왔어? 이걸 다 캐자. 오, 이거 멀리서 봐도 되나? 펀치로 날려버릴 거야. 으흠. 칼 휘둘러. 와, 이거 실제 마인크래프트랑 비교하면 믿을 수밖에 없어. 저 집에 있을까? 상자를 이제 챙겼고, 아까 그 친구가 실망할걸. 무인도가 아니다. 생존자가 있는데 생존자가 어디 있을까? 또 다시 성을 찾아야 되는가? 여기도 무인도인가? 음, 사람이 없네. 생존자가 왜 이렇게 생존자 파 없다위. 으악, 안돼 안돼, 내 아이템. 와, 침대야. 와, 친구들, 와, 한두 명이 아니야 이거. 한두 명이 아니라니까 이거. 와, 친구들 날 때려. 도도, 제발 나무 없이 나 못 살아. 오, 드디어 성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제발 나무 하나만 주세요. 오, 저거 나무가 안 배웠나 보네. 어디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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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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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몸빵 몸빵 몸빵. 와, 도망쳐 친구. 저리 가라고, 저리 가, 이 피똥뽕아. 가라고, 저, 또, 저 머나먼 성으로 가, 이 똥, 머나먼 성으로 가라고. 똥꼬마, 똥꼬마라고, 이 똥. 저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난 게임 종료할 거야. 오, 산타 특집으로 했어? 어, 산타 특집으로 했다. 친구도 있네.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 머나먼 성, 디디디. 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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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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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도망쳐. 파리야, 도망. 자꾸 떨어진다. 보아, 자꾸 떨어진다. 우와. 파썸 월컵인데, 이거 완전? 우와, 길이 갖다 됐다. 어, 어, 어. 진짜로 시작한 말. 쥐, 뚜뚜뚜루, 요스, 뚜두. 우와! 와, 눈다 징그러워! 산타 특집에 공룡이 생겼다고? 와, 스노우볼 봐. 눈 내리고 있어. 이거 제일 먼저 패야 돼! 다 패! 뚝딱, 똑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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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도와줄게, 친구야. 뚝딱, 뚝딱, 뚝딱. 이거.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. 뚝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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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와. 뚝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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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빵. 딱, 뚝딱, 뚝딱, 딱, 뚝딱. 뚝. 예. 이게 안 남았음. 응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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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패야 돼, 이거. 오케이. Red team, no! 오케이. 산타볼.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 뚜두두두두두두. 우마, 우가. 우누, 우누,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어. 장애물 팠었고. 장애물 피해야 된다. 두두. 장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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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디디디디. 장애물, 장애물입니다. 오, 잘 맞아야 돼. 거의 다 왔나? 요! 잘했습니다. 그 다음에 뭘 살까, 여기에서? 특정한 상점에서 크리스마스 쿠키 너 눈덩이! 이런 건데 너무 비싸요. 할 때가 아니야, 지금. 오. 어, 무서워. 어. 어, 무서워. 어. 몇 명 없습니다. 어, 다들 옆으로 숨어. 어. 어. 오, 어, 가운데 있어도 되네. 근데 여기 있어도 되네. 어, 뭐야? 여기 있어도 돼? <laughs> 오, 완전 무서워. 오, 완전 무서워. 와, 완전 재밌다, 이거. 아슬아슬 광산. 사 초, 삼 초. 음.
오. 나 있어, 이거 이거. 나 이거 눈덩이 할까? 그래, 눈덩이. 아니야, 징글벨. 징글벨 하자, 징글벨. 으아! 이게 눈사람이 여기에서 왜 나옵니까? 어, 여러 가지 낙, 낙색겼다, 이거. 키메라. 키메라도 생겼다. 그리핀. 어, 난 지금 돼지장창. 곰인형 사자 백육십 원. 테디베어. 어, 귀여운, 귀여운 것만 살 거야. 블록 깨기. 해머. 블록이다, 블록. 이거. 얘들아, 얘들아. 깨고 있게. 어, 여기 엄청 많아. 이거 엄청, 이거 엄청 많아, 이거. 잘했어요. 빼고, 예. 레드 팀이 블럭 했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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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조용한 사람 하는 거 없어? 으. 와, 나도 이거 한번 보고 싶었는데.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아저씨? 땅콩 같은 뚱땡이 같은. 아! 아저씨는 이것도 없잖아요. 바로바로 톤가방 드론 전체 타격 지원 용머리 대포 메탈 기타도 없잖아요. 그러면서 왜 저한테 까불어요? 시끄럽다 친구야. 오.
백십 원이다. 아, 좋았어, 밥. 야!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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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크리스마스 쿠키도 살 수 있다. 아, 살까 말까, 살까 말까, 살, 살까 말까, 살까 살까 말까, 살까 말까. 이거 사버리기, 그냥 대포 사버리기. 띵동, 띵동, 띵동. 저 얼음쟁이야. 우와, 도와줘, 얘들아, 도와줘. 쩌스! 이제 이거 살 수 있다. 장미. 뜨뜨뜨뜨뜨뜨. 테디베어 살까? 사자, 그래. 우와, 우와, 날아갈 뻔, 날아갈. 우와, 우와, 잘했어요. 예, 잘했대. 잘했다, 잘했다. 이게 바로 끝나는 거 싫어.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상어 서바이벌. 상어, 상어 서바이벌. 상어 어디 쫓아오는지 보자.
쉬 말고 달려. 쉬 말고 달리는 거야. 벌써 두 명 아니지 이거? 우리가 너무 빨리 하고 그러겠지. 두 명은 설마. 두 명이면 안 되지. 훌륭해. 난 역시 훌륭해. 끝까지 달려야지. 끝까지. <laughs> 삼 일. 오오오오오. 예예, red team, red red. 한 판만 더 하면 teddy bear 탈 수 있다네. 와. 와, 근데 이제 거의 안 남았네요. 예예, 아, 어둠의 다크야 뭐? 난 미니 게이머야. 한 판 더 지면은 나 그냥 속상해. 어, 뭐야? 이거 제발. 우린 red team이야, 화이팅. 난 역시. Yes!
Will you be my friend? I love you. I need a hug. Will you be my friend? Let's be friends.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. Let's be friends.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. I need a hug. Will you be my friend? Let's be friends. Will you be my friend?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. I love you. Will you be my friend? Let's be friends. I need a hug. Will you be my friend? Let's be friends. I love you. I need a hug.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. Will you be my friend? Let's be friends. I love you. I need a hug. I love you. Will you be my friend? I love you.
리더! 예, 마지막 한 판이구만. 뭐가 한 판이냐고요? 게임이죠.
왜 죽어 거기에서? 얼마나 이거 쉬운 건데?
I love spending time with you.
Oh my. 이거 완전 재밌다 이거. 이것들도 재밌다는데 폭탄 투석. 눈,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 폭탄인데 그거? 어우, 미니게임. 와, 이제 이것들 다 깨면 또 뭘 주겠다 깨. 완전 좋아요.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. 이 팀. 좋아, 가, 가, 가. 다들 가. 다들 가라고. 다들 가. 좋았어. 다들 가. 어허. 두두두두. 다들 가. 좋았어, 좋았어. 그렇게 밀어, 밀어, 밀어. 너네 집에 넣는 거야. 너네 집에 넣는 거야. 이제 끊을 시간이네. 야, 어떻게 거기로 밀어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라고. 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.